저는 12월 둘째 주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이 글을 쓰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결혼식이 보름도 채 남지 않았는데 정말 결정적인 사건 하나 때문에 파혼하고 모두 없던 일로 돌려버렸어요. 날짜를 보면 대충 아시겠지만 이미 모든 결혼 준비가 다 끝나 있는 상황이었고 예식장 예약부터 신혼여행 패키지 예약, 그런 돈으로 손해보는 것들뿐만 아닌 주위 사람들에게 청첩장 돌리고 심지어 결혼식 당일에 못 올 것 같다면서 축의금을 먼저 보내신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파혼한 지금에 와서 받았던 축의금은 모두 돌려드렸고 직장 동료나 부모님, 친척들, 제 청첩장을 받았던 분들에게 전부 사과하고 파혼하게 되었다 말씀드렸어요. 다들 놀라셨고 이제 와서 파혼하는 이유에 대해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말로 풀자면 너무 길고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라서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말씀드려볼 생각입니다. 저는 지방 광역시에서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28살의 여자입니다. 친구의 소개로 2년 전에 만난 남자친구는 저보다 7살 연상이에요. 우리 두 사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라서 평소에 남자친구가 저를 엄청 아껴주고 예뻐해 주었습니다. 서로 통하는 부분도 있었고 아무래도 세대가 조금 다르다 보니 말이 안 통하는 부분도 많았지만 남자친구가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보통 제 말이 맞다고 해주는 덕분에 지금까지 크게 싸웠던 적은 없었어요. 성격적으로도 잘 맞고 서로 직업적인 부분이나 양쪽 집안 환경까지 비슷해서 프로포즈를 받았을 때도 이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되겠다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딱 하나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저한테 양보하고 제 말이 맞다고 해주지만 본인이 한번 꽂힌 게 있으면 엄청나게 고집을 부린다는 것이었어요. 많은 일화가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를 이야기하자면 남자친구는 예전 20대 중반에 군대 다녀와서 호주로 워킹홀리데이 1년을 갔다 온 적이 있었거든요. 얘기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면 호주 시드니나 도시에서 생활한 것도 아니고 오지에 있는 딸기 농장 같은 곳에서 1년 동안 한국인들과 어울리며 농사만 짓다 왔으면서 평소에 술이라도 한 잔 들어가면 호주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평소처럼 호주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나라도 서울을 시드니처럼 예쁘게 만들어야 돼. 수도가 그 나라의 얼굴이나 마찬가지인데 서울은 너무 삭막하잖아?
라고 하는 겁니다. 호주까지 갔다 온 사람이 잘못 알고 있구나 싶어서 시드니는 호주의 수도가 아니라고 했더니 그 자리에서 펄쩍 뛰면서 무슨 소리냐고 자기가 인천에서 비행기 타고 갈 때도 시드니로 갔고 시드니에 대한민국 총영사관이 있다면서 수도가 아니라면 그게 왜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내가 처음 호주 갔을 때 여권에 문제가 생겨서 영사관에 간 적이 있었거든. 정확하게 기억해. 시드니에 있었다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별일 아닌 일이고 사소한 문제인데 본인 말이 맞다면서 끝까지 우기는 겁니다.
웬만해서는 그냥 오빠 말이 맞다고 넘어갔겠지만 그날따라 저도 좀 짜증이 나서 핸드폰으로 검색을 해서 남자친구 얼굴에 들이밀었어요.
이거 봐. 호주 수도는 시드니가 아니라 캔버라라고. 다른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그냥 웃고 넘어갈 텐데 오빠는 호주까지 갔다 왔다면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라고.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게 언제 그렇게 바뀌었냐는 등 자기는 분명히 시드니로 알고 있었다고 캔버라는 듣도 보도 못했다면서 호주까지 가서 살다 온 입장에서 그런 도시는 수도로 인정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아니, 지가 뭐라도 되는 사람이 아닌데 본인이 인정하고 말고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끝까지 제 말은 인정 못하고 본인이 틀렸다는 것도 인정을 안 하더니 그날 이후로 절대 제 앞에서 호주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어요. 그 외에도 운전을 할 때 애매하게 헷갈리는 곳을 갈 때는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면 되잖아요. 남자친구는 본인이 그 동네를 잘 안다면서 그냥 출발하더니 같은 곳을 계속 빙빙 돌고 있더라고요. 원래 운전할 때 옆에서 참견하면 방해될 것 같아서 입을 다물고 있는 편인데 식당 예약 시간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 아까부터 비슷한 곳을 계속 돌고 있으니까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보다 못한 제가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켜서 길을 안내해야겠다 마음을 먹었고 정확한 길을 찾아서 이쪽으로 가면 된다고 이야기해줬는데도 제 말을 들은 척도 안 하고 계속 자기 마음대로 가는 겁니다.
오빠, 직진하면 안 된다니까? 아까 사거리에서 우회전했어야지. 게다가 이 근처도 아니야. 완전 다른 쪽인데. 아까부터 계속 여기에서 돌고 있잖아.
라고 이야기해봤지만 남자친구는 끝까지 여기가 어디인지 알 것 같다면서 옆에서 떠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보라 하더라고요. 결국 그 상태로 10분을 더 헤매다가
이상한데? 분명히 내가 여기 근처에서 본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그제서야 자동차 내비게이션에 가게 이름을 검색해서 5분 만에 찾아갔어요. 그때도 너무 화가 났고 제 말을 들어주지 않는 남자친구 때문에 더 이상 데이트를 하고 싶지도 않았지만 차에서 내리고 나서 아깐 미안했다며 사과를 했기 때문에 그냥 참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일이 2년 동안 만나면서 몇 번 있긴 했었는데 원래 남자들이 자기 고집이 좀 있는 거라 생각했고 평소에는 저한테 잘해주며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어주는 줄 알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라고 보진 않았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의견 차이로 많이 싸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신혼집이며 혼수며 예식장 신혼여행 같은 중요한 것들은 전부 제 의견대로 하기로 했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독불장군처럼 혼자 알아서 한 것도 아니고 대부분 남자친구의 의견과 예비 시부모님에게 다 물어보고 확인받아가며 하나하나 결혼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신혼집은 남자친구가 모아둔 돈과 예비 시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 지역에서 학군이 좋은 곳에 25평짜리 아파트를 구입했고 저희 출퇴근하는 것도 수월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앞으로 쭉 그 집에서 살 생각이었죠. 최소 5년 이상 10년도 살 집이라 신축 아파트는 아니었지만 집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내부도 좀 청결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아이 낳고 세 식구가 함께 살 집인데 짐이 들어가기 전에 미리 필요한 것들을 손봐야겠다 생각했어요. 아파트가 지어진 지 채 5년이 안 됐기 때문에 크게 돈 들여서 리모델링을 할 필요는 없었지만 그래도 전주인이 살면서 곳곳에 손때가 묻고 생활 흔적들이 보이더라고요. 어린 아이들을 키우면서 살았던 건지 집안 여기저기에 스티커를 붙였다가 뗀 자국도 많았고 집안 곳곳을 살펴볼수록 지저분하게 느껴지는 곳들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가장 제 신경을 거슬렸던 건 현관과 화장실 타일 사이사이에 곰팡이 자국도 있었고 찌든 때가 있어서 아무리 청소를 해도 깨끗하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았어요. 일단 입주하기 전에 최소한 줄눈 정도는 하고 들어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남자친구에게 그 이야기를 했고 줄눈해주시는 업자분에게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관 바닥과 화장실 두 개에 줄눈을 견적 받았더니 처음엔 45만 원을 부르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에게 물어보니 조금 비싼 것 같다고 하셔서 다시 잘 이야기했더니 40만 원에 해주신다고 하셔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어요. 상담을 다 받고 나왔는데 옆에 같이 설명을 듣던 남자친구의 표정이 조금 좋지 않더라고요.
왜? 줄눈하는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취소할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건 아니라면서 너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건 다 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무슨 다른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생각했었는데 다음날 회사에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자기야, 그런데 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줄눈이라는 거 꼭 해야 하는 거지? 내가 집에 대해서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솔직히 입주 청소만 깔끔하게 하더라도 절반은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줄눈이 필수는 아니었죠. 하지만 몇 년 살 내 집인데 그 정도 돈 투자하면 깨끗한 기분으로 살 수 있는데 40만 원이 그렇게 비싼 돈은 아니지 않나 싶어요. 그래도 남자친구가 저렇게 이야기하니까 김이 팍 새고 지금 돈 때문에 저러는구나 싶어서 괜찮다고 오빠가 내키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고 대답했죠.
아니, 내가 돈이 아까워서 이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정하고 싶으면 내가 셀프로 직접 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유튜브 보니까 별로 어려워 보이지도 않고 재료만 사다가 직접 하면 몇만 원 들지도 않더라고.
그 이야기 듣자마자 이 인간이 또 이상한 고집을 부리기 시작하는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이럴 때는 아무리 제가 어떤 말을 하건 끝까지 본인 할 말만 하기 때문에 말다툼 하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셀프로 하건 어떻게 하건 마음대로 하라고 했죠.
남자친구가 평소에 손재주가 있어서 뚝딱뚝딱 잘 만들어내는 타입이면 이런 생각도 안 해요. 간단한 종이접기 하나도 못하고 특히나 꼼꼼하게 해야 하는 일에는 완전 젬병인데 줄눈을 어떻게 셀프로 하겠다는 건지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도 다음날 퇴근하고 줄눈에 필요한 재료들을 인터넷에서 찾아봤는지 이것저것 구입하더니 주말에 직접 시공을 하겠다고 큰 소리를 뻥뻥 치는 겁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내가 알아서 싹 다 해놓을 테니까. 자기는 월요일에 집에 와서 내가 해놓은 거 보고 감탄할 준비나 하고 있어.
돈이 문제가 아니라 솔직히 남자친구가 엉망으로 망쳐놓으면 나중에 다시 사람 불러서 또 이중으로 돈이 들어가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겉으로 내색하진 않았습니다. 어차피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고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상 직접 부딪히고 어려움을 겪어봐야 이게 안 되는 거구나, 괜히 전문가한테 돈 주고 맡기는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았어요. 결국 주말이 되었고 하루 종일 아침부터 연락이 없더라고요. 열심히 하고 있나 궁금해서 찾아가 보고 싶긴 했는데 괜히 갔다가 저한테 같이 하자고 할까봐 일부러 연락도 안 하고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녁 9시가 넘도록 연락 한 통 없더라고요. 평소 남자친구 성격상 작업이 다 끝나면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놓고 본인 덕분에 돈 굳은 줄 알라며 생색을 냈어야 하는 시간인데 문자 한 통 없는 것이 괜히 불안했습니다. 결국 밤 10시쯤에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제가 먼저 전화해서 줄눈 작업은 다 끝났냐고 물어봤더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가관이었어요.
아, 맞다. 나 오늘 줄눈 작업 해주기로 했었지? 미안해, 내가 깜빡했다. 다음 주 중으로 내가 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절대 잊어버릴 사람이 아닌데 뭔가 이상했어요. 다음 날인 월요일에 퇴근하고 저희 신혼집에 조용히 들렀는데 집안 꼬라지가 완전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혼자 거실 화장실에 줄눈 작업을 해보려고 하다가 처참하게 망쳐놓고 수습도 안 되니까 그냥 내버려두고 도망친 것 같더라고요. 현관이나 안방 화장실은 아예 건드리지도 않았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려나 걱정이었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했으니 저는 끝까지 모르는 척하고 있었는데 이틀 후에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저한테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이번에 줄눈 작업 맡기신 202동 1204호 맞으시죠? 오늘 오후에 방문 드리고 작업해드릴 예정인데 현관 비밀번호가 1204 맞으신가요?
지난번 남자친구와 같이 견적 받으러 갔던 그 인테리어 업체 사장님이었고 저는 남자친구가 셀프로 하겠다고 해서 따로 예약 잡은 적이 없었거든요.
아마 남자친구가 대차게 말아먹어놓고 저 몰래 아저씨한테 전화를 걸어서 평일에 최대한 빨리 해달라고 부탁을 드린 것 같았어요. 아저씨 전화를 받고 나서도 저는 그냥 모르는 척하고 있었고 며칠 후 일요일이 되자 깔끔해진 화장실과 현관 사진을 남자친구가 제게 보내더라고요.
이거 봐. 사람 안 부르고 내가 하길 잘했지? 재료비 다 빼더라도 30만 원 이득 받잖아.
모든 사실을 제가 알고 있는 줄도 모르고 끝까지 저한테 거짓말하면서 생색내는 모습을 보며 앞으로 이 인간은 평생 이 버릇 못 고치고 살겠구나 싶었어요. 마음 같아서는 이거 오빠가 한 게 아니란 걸 다 알고 있다고 밝혀서 고집부리고 제 앞에서 거짓말하는 버릇을 다 고쳐놓고 싶었는데 서로 어색해지고 민망해지는 순간이 싫어서 그냥 끝까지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기로 했어요. 대체 이런 일에 왜 고집을 부려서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돈은 이중으로 쓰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거기까지는 남자친구의 고집이라 생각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다시 비슷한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요. 12월 둘째 주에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여행을 다녀오면 바로 신혼집에서 살림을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슬슬 계약해둔 혼수 물건들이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가전제품이나 가구들이 들어오려면 그 전에 입주 청소가 되어 있어야 하잖아요. 또다시 입주 청소 업체에 제가 알아보게 되었고 이번에도 남자친구가 헛소리를 할까봐 저 혼자 알아보고 제 돈으로 입주 청소를 시킬 생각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잘하는 업체를 수소문해서 한 곳을 찾았고 25평 입주 청소하는 데 드는 비용이 일반적인 입주 청소는 35만 원 정도고 살균도 해주고 스팀이나 이것저것 해서 고급으로 청소해주는 비용이 40만 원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왕 하는 거 40만 원짜리 해야겠다 생각하고 남자친구에게 입주 청소를 내가 예약해서 하겠다고 말을 했더니 또다시 청소를 남한테 돈 주고 맡긴다면서 난리를 치는 겁니다.
자기는 군대도 안 갔다 오고 고생을 안 해봐서 그래. 남한테 맡기면 깨끗하게 해줄 것 같아? 어차피 집이 크지도 않고 25평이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괜히 돈 써서 맡기지 마. 그냥 청소만 깨끗이 하면 되는데 뭐하러 비싼 돈 주고 사람을 불러?
라고 하면서 절대 하지 말라고 결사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고집 부리다가 결국 줄눈했을 때처럼 또 몰래 사람 불러서 할 생각이냐고 따져 묻고 싶었지만 이번에도 그냥 제가 입 다물고 양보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남자친구의 청소 실력은 안 봐도 뻔한 일이었고 혼자 하겠다며 낑낑거리다가 사람 불러서 해결할 것이 뻔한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주말에 자기가 하겠다고 해서 그냥 두말 않고 그러라 했습니다. 돌아오는 일요일 남자친구는 자신만만하게 청소기와 밀대걸레, 일회용 청소포 등을 사서 들고 저희 신혼집으로 가더라고요.
이번에도 그냥 알아서 마음대로 하라고 손 놓고 있으려다가 하도 걱정이 되어서 아침에 저도 같이 따라갔었거든요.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자기는 괜히 옆에 있지 말고 집에 가서 푹 쉬고 있어.
하면서 저보고 그냥 가라고 등을 떠미길래 그래도 혹시 불안한 마음이 들어 창틀은 어떻게 청소해야 하는지 신경 써서 해야 할 곳들을 세세하게 알려준 후에 저는 다시 집에 돌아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침 10시부터 시작되었고 오후 2시가 넘어서 점심은 먹었나 궁금해서 전화해보니 제 전화를 받지도 않더라고요. 얼마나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 점심도 못 먹고 일하고 있을까 걱정되는 마음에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햄버거 세트를 사들고 신혼집으로 찾아갔어요. 현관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는데 집안 상태를 보자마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온 집안이 말 그대로 엉망진창이었고 바닥을 대체 뭘로 문질렀는지 미끌미끌한 데다 거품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안방부터 거실까지 온 집안이 물바다인데 그 와중에 남자친구는 자기 혼자 화가 잔뜩 나서 제가 부르는 말에 대답도 하지 않고 있었어요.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혹시 온 집안 바닥을 물 청소하려고 했던 거야?
전에 살던 사람들이 이사 나가고 줄눈이며 이것저것 사람들이 왔다 가면서 먼지가 뽀얗게 앉아 있었는데 제대로 쓸고 닦지도 않고 방바닥에 세제물을 냅다 뿌린 것 같더라고요. 아마 청소를 시작하려니 엄두도 안 나고 귀찮기도 해서 자기 딴에는 한 번에 싹 다 해결할 요량이었던 것 같은데 집안 온바닥을 세제물로 범벅을 해놨는데 이걸 어떻게 다 닦아야 할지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일단 엉망이 되어버린 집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에 걸레를 하나 들고 바닥을 닦아내기 시작했는데 아무리 닦아도 닦아도 계속 거품은 올라오고 너무 승질나더라고요. 할 줄 모르면 아예 시작하지나 말던가 제 돈 주고 사람 써서 하겠다는데 굳이나 지가 직접 한다고 해놓고 집안꼴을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놨으니 제가 화가 안 났겠어요? 그런데도 뭘 잘났다고 지가 더 화가 나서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올라 있는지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묻는 제 말에 대답도 안 하고 있는 그 모습이 너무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입이 있으면 아무 말이라도 좀 해보라니까.
아무리 방바닥을 닦아도 세제 거품이 계속 올라오니까 제가 너무 화가 치밀어 올라서 좀 거친 말투로 따져 물었어요. 그래도 역시나 남자친구는 아무런 대답이 없길래 답답한 마음에 그만
내가 그냥 돈 주고 사람 쓴다고 했지. 줄눈 때도 그렇고 오빠는 왜 할 줄도 모르면서 나서가지고 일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라고 화를 냈더니 그 부분이 자존심이 많이 상했었나 봐요. 갑자기 손에 들고 있던 바닥걸레를 땅바닥에 팍 소리나게 내던지면서
그러게 처음부터 너가 청소한다고 했으면 될 거 아니야. 너가 직접 할 생각은 안 하고 돈 주고 사람 부르면 다야? 돈 귀한 줄 모르고 너 앞으로 살림도 이렇게 할래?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야? 장모님이 널 이렇게 가르쳤냐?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 엄마 이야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봐도 남자친구가 잘못했고 본인이 제대로 할 줄도 모르면서 억지 부리다가 상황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린 거 아닌가요? 당장 저하고 우리 엄마한테 사과하라고 소리를 질렀고 우리가 만난 이후로 가장 심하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머리끝까지 화가 나서 지금 했던 말을 취소하고 잘못했다고 사과하지 않으면 우리 결혼 못하겠다고 이야기했더니 끝까지 자존심 굽히지 않고 자긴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고 하네요.
청소하기 싫어서 사람 부른다는 게 자랑이야? 너가 이렇게 게으른 사람인 줄 알았으면 나도 결혼 생각 안 했을 거야.
입주 청소 돈 써서 하자고 했다가 졸지에 살림하기 싫은 게으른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끝까지 고집 부리면서 저한테 사과는커녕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길래 결국 최후의 수단으로 결혼이고 뭐고 다 없던 일로 하고 파혼하기로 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가 그 소식을 듣고 무슨 일이냐고 대신 사과할 테니까 서로 화해하고 참으라고 했는데도 남자친구는 끝까지 요지부동이었어요.
내가 왜 사과를 해? 지나가는 사람들 붙들고 다 물어봐. 자기 집 청소도 알아서 못하고 돈 주고 사람 불러서 한다는 게 과연 정상적인지.
심지어 남자친구의 어머니조차도 입주 청소는 당연히 돈 주고 해야 하는데 지금 무슨 소리냐며 어처구니 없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자기 뜻을 굽히질 않더라고요. 이런 사람이랑 살면서 평생 답답해하며 속 끓이고 사느니 그냥 지금 조금 손해보더라도 헤어지는 것이 낫겠다 싶었어요. 오히려 조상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라고 느껴지기도 하더군요.
그래. 그럼 나 같은 여자 말고 청소 잘하고 살림 잘하는 여자 만나서 결혼해. 우린 파혼하는 게 낫겠다.
다 끝내고 헤어지자는 저한테도 끝까지 본인 말이 맞다고 우기길래 그냥 그러라 했어요. 결혼식을 고작 2주 앞두고 파혼하는 결심이 결코 쉽지는 않았지만 말도 안 통하는 저런 인간과 평생을 살 생각하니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결국 저희는 헤어졌고 저는 끝까지 남자친구에게 사과 한마디 듣지 못했어요. 가전제품이나 침대 등 혼수 계약해 놓았던 건 따로 취소 위약금이 있진 않았지만 예식장과 신혼여행 예약해 놓은 것들은 어느 정도 위약금이 발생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위약금은 서로 반반 부담하기로 했고 돈은 아깝지만 제 인생을 구하는 돈이라 생각하니 그리 아깝진 않더라고요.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도 내가 결혼을 한다는 것이 실감나지 않았었는데 파혼하고 헤어진 지금도 제가 파혼을 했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네요. 저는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갔고 언젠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이번엔 쓸데없이 고집부리고 자존심 센 남자는 만나지 않을 거예요. 사랑할 때는 잘 보이지 않았던 단점들이 이 사람과 결혼하고 평생 같이 산다고 생각하니 숨이 턱턱 막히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